자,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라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1번. 자, 얘는 x가 0보다 같거나 클 때는 sin x 그대로 되는 거고요. 자, x가 0보다 작으면은 y는 자, sin의 마이너스 x 요래 되면서 y축 대칭이죠. 따라서 그림이 자, x가 0보다 클 때는요, 얘가 주기가 2파이가 되고, 자, 얘가 파이고 얘가 2파이고, 그러면서 여기다가 밀어 넣으면 되는 거죠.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겠죠. 근데 x가 0보다 작을 때는 y축 대칭, 얘를 y축 대칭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파이고 마이너스 2파이고 이래 되면은 요런 모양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sin x가 되는 거고. 자, 2번은 절대값 씌워서 올려버리면 되는 거다, 맞죠? 그래서 2번은 뭐 원래 음수 부분만 걷어 올려가면은 볼록볼록하게 모양이 된다 이 말이에요. 자, 얘가 여기 있는데 원래는 자, 얘가 파이고 얘가 2분의 파이고 2파이고, 자, 얘가 3파이, 얘가 마이너스 파이, 얘가 마이너스 2파이 요래 되면은 원래는 이런 메롱 모양, 메롱 이렇게 되고, 자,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자, 절대값이 씌웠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볼록볼록하게 돼요. 이렇게 음수 부분만 걷어 올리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알겠죠? 이렇게 이렇게 볼록볼록한 모양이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코사인 x의 절대값 모양입니다. 자, 그러면 유제를 풀어보면, 자, 다음 두 그래프가 일치하는 것은 일어났다, 맞죠? 자, 1번. 자, y는 sin의 절대값 x. 요거 아까 그림 그려봤죠? 빨리빨리 그릴게요. 얘는 그림이 아까 그린 것처럼 요 모양이었는데 요렇게 y축 대칭이 되면서 요렇게 수염 모양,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y는 sin x의 그래프는 다르죠. sin x의 그래프는 요렇게 요렇게 반복이 되는 거지. 요렇게. 그래서 1번은 다릅니다. 자, 2번은, 자, 2번에서 우리는 y는 자, 사인의 절대값 x의 그래프. 절대값 x의 그래프는 음수 부분, 지금 요 그래프에서 음수 부분 걷어 올리면 되잖아요. 여기서 0에서부터 시작하는 이런 볼록볼록한 모양이 나온다 이 말이에요. 이런 모양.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다르죠. 요 두 개는 서로 다릅니다. 3번. 3번에서 코사인 x와 코사인 절대값 x의 그래프는 당연히 다르겠죠. 지금 코사인 x, 자, 그래프와 코사인의 절대값 x의 그래프는 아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볼록볼록이었잖아요. 맞죠? 그래서 얘는 y는 절대값의 코사인 x의 그래프예요. 그러면 답은 4번이 밖에 안 되는데 4번의 y는, 자, 코사인 x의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메론 모양이 나온다고 했다. 맞죠? 요런 모양. 그러면 y는, 자, 코사인의 절대값 x의 그래프는 x가 0보다 같거나 크면 코사인 x는 그대로 그리고 x가 0보다 작으면 코사인의 마이너스 x 요래 되면서 얘 둘이가 y축 대칭이에요. 근데 코사인 x 자체가 y축 대칭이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다 이 말이죠. 자, x가 0보다 같거나 크면 그냥 그림 요렇게 그린다 이 말인데 요놈에 대해서 y축 대칭되게 그려봐야 이 둘이는 같다 이 말인 거예요. 알겠죠?